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코츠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지난번에도 한번 3분기 실적을 갖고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방산업체이면서도 이 방산 중에서도 각 그 무기의 내부에 들어가는 임베디드 이 컴퓨터랄까요? embedded PC라고 할까요? 이런 쪽에 특화되어 있는 전자장비 쪽을 말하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이 회사는 한번 거래를 하면 이 장착되는 이 그 임베디드 시스템이 말 그대로 혹독한 야전 환경에서 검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쉽사리 다른 그 업체의 진입을 허용하지 않습니다. 그 말뜻은 한번 거래를 맺으면 그 거래를 맺은 방산업체와는 같이 간다는, 그 모델이 수명을 다할 때까지는 같이 간다는 그런 한번 거래를 맺으면 끈끈한 그 관계를 맺게 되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. 이 자체가 이 코츠테크놀로지의 이 진입 장벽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자신들이 이제 확보한 고객사들, 현대로템이 됐든 LG 넥스원이 됐든 한화 시스템이 됐든 이런 업체와 한번 인연을 맺으면 그 제품, 그 무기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이 코츠테크놀로지의 임베디드 시스템이 적용이 된다는 사실이죠. 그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임베디드 컴퓨터가 기본입니다. 근데 이게 그 민간에 사용되면 산업용 임베디드 시스템이 되는 것이고, 이게 방산용 무기에 사용되면 방산용 임베디드 컴퓨터가 됩니다. 근데 아시다시피 방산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니는 도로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야전에서 일반 그 이 도로가 아닌 이런 그 산지나 산이나 이런 그 수상 뭐 이런 데 다양한 혹독한 환경에서도 이 신뢰도가 확인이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만큼 굉장히 좀 까다로운 임베디드 시스템이죠. 그래서 여기에 이 말 그대로 이제 그 코츠테크놀로지의 기술력이 있는 것이고 이미 검증이 끝나서 신뢰성을 확보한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기존의 고객사들과 꾸준히 인연을 맺게 되는 것이죠. 이렇게 보시게 되면 K2 흑표전차나 뭐 이 천궁이라는 LIG의 무기에 들어가고 FA-50 전투기에도 이 회사 제품이 들어가고 소형 그 무장 헬기에도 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장보고나 우리 한국형 구축함 여기에도 이 임베디드 컴퓨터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.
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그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기술 인력들이 여기에 포진해 있고, 이게 다양한 지상무기나 해상무기, 항공우주, 유도무기 뭐 이런 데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한번 인연을 맺고 무기에 이제 이 embedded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 그 무기가 수명을 다할 때까지는 함께 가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국산 대체 개발 프로젝트나 이런 국수출 및 국내 양산 사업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고, K2 흑표전차의 폴란드 모델 여기에도 사용이 됩니다. 그다음에 자주박격포 성능 개선 실험에 들어가 있고, 천궁에도 이 회사의 제품이 탑재가 돼 있죠. 그래서 지난번 그 2024년 작년이죠. 작년 실적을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이 방산용 이 무기 쪽에 이 매출 비중이 좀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방산 수출이 늘어나면서 관련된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수주 현황도 보면 이미 3년치 일감을 그 확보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이 매년 100억씩 증가하고 있는 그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영업이익도 20억대에서 80억대로 또 90억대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당기순이익도 20억대에서 70억, 80억대로 늘고 있고, 이러한 그 매출의 성장뿐만 아니라 수익성의 성장도 가져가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. 그래서 이제 이 회사는 최대주주 특수관계인을 보면 최대주주가 46.38%를 갖고 있고, 이 소액주주들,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48% 정도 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좀 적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회사가 수주한 계약들을 보게 되면 K21 장갑차 양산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 있고요. 이 거래처는 한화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기타 이제 그 밝힐 수는 없지만 이 그 현대 로템하고도 이 매출이 여기서 발생하고 있고, 이거는 또 기관차 및 기타 철도 차량 제조업이기 때문에 민간 쪽 부분에도 사용이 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LIG 넥스원 이쪽하고도 또 거래 관계를 갖고 있어서 말 그대로 이 국내 유수의 방산업체뿐만 아니라 민간 쪽 철도 차량에서도 이 회사 제품이 사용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들 지분이 꾸준히 그래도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폴란드 2단계 수출권도 있고, 그리고 방산 쪽에서 꾸준히 수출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제품도 꾸준히 나가고 있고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부분을 외국인 투자자들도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
그리고 작년 실적 기준에서 배당을 150원 정도 줬는데요. 나름대로 150원이면 그래도 괜찮은 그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고, 전반적으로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3,000원 정도가 적정 주가로 평가되고 있는데, 실제로 이 회사는 그 이미 지난해 그 3만원대 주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최고가 지난 7월 16일 날 30,650원을 찍고 내려오기도 했는데요. 전반적으로 지금 적정 주가는 한 23,000원 정도가 작년 실적으로는 23,000원 정도로 보여주고, 그 이후에 이 방산 수출 분야에 대해서 약간 좀 공방기였었죠. 왜냐하면 특히 폴란드 2단계 수출, 2차 수출이 불확실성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유럽이 재무장하는 데 있어서 유럽 권역 내에서 무기를 구매할 때 EU 집행위원회가 여기다가 이제 보조금을 줄 수 있는 그런 법이 만들어지면서 이 폴란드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이런 자금까지도 빌려주면서 무기를 수출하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2단계 사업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우리가 이제 모듈 같은 것들을 폴란드로 수출하고 폴란드에서 이 합작회사가 이 모듈을 갖고 완제품을 조립해서 만드는 그런 현지 공장 역할을 하는, 그래서 그 업체 같은 경우는 실제로 폴란드 현지 업체가 우리나라 이 방산 무기에 EU권 내 수출하는 허브가 되는 역할을 하죠. 거기에다가 이제 코츠테크놀로지도 이 방산 무기들의 이제 부품 유닛들을 공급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직 그 폴란드 쪽에서 다양하게 얘기만 나오고 2단계 2차 폴란드 무기 수출에 대한 계약건이 아직 그 구체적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게 현대 로템도 나름대로 고민이 있지만 현지 있는 그 합작회사가 자신들이 단순 조립회사가 아니라 나름대로 그 안에서 자체 그 부품들을 그 폴란드 내 기업이 직접 제조를 하고 조달하는 비중을 높여서 자체 수익을 많이 가지려고 하다 보니 이 비율이나 이런 부분을 협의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그런 좀 불확실한 측면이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자칫하다가는 이 현대 로템의 탱크 안에 말 그대로 이제 이 코츠테크놀로지 납품하던 그런 부분을 폴란드 업체가 대신하게 되면 그만큼의 일감이 줄을 수도 있는 것이죠. 물론 이 전자제품이라는 게 나름대로 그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쉽게 다른 그 타사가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안심이 되긴 하지만, 그래도 이 폴란드 현지 업체가 이 유닛을 조립하는 그 조립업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체 조달 부품을 늘리면 그만큼 폴란드 업체도 이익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서로 이해가 좀 충돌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그러한 그 현대로템의 2단계 그 2차 폴란드 수출건이 이게 delay 되면서 그에 대한 실망 매물이 좀 시장에 쏟아지기도 했죠. 그래서 주가가 15,000원대까지 하락하기도 했지만 이후에 이 코츠테크놀로지는 그 방산 쪽 수출 물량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되면서 전반적으로 주가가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고, 좀 올해도 이 방산 무기 수출이 좀 증가하는 그런 추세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코츠테크놀로지의 이 실적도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